자, 223번입니다. 다항식을 인수분해하였더니, 자, 어떤 다항식의 2차식의 제곱이 되었을 때, 자, A, B, C, D의 값의 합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는 항끼리, 자, 전개를 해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거부터 전개를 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 자, 이제 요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5가 되죠. 자, 플러스 d고요. 같은 부분이 나왔으니까 치환을 해주겠습니다. 자, 얘도 p, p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전개해 주시면 p제곱, 자, 15p, 7p, 22p가 되죠. 그래서 7이랑 15랑 곱해서 <coughs> 105가 되죠. 자, 105 플러스 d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죠? 자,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1차항 계수를 2로 나눈 값의 제곱이, 자, 상수항이랑 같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105 플러스 d가 돼야 된다. 자, 그러면 11이 되고 제곱하면 121이죠. 자, 105 플러스 d. 자, d는 그러면, 자, 105를 넘겨서 빼면 d는 16이 되죠. 자, 그리고 식을 또 찾아줄게요. 자, 지금 d에다 16을 집어넣게 되면, 자, 더해서 121이고 인수분해 주시면, 자, 11, 11 하시면 되겠죠. 자, p 플러스 11의 제곱이 됩니다. 자, 다시 집어넣을게요. 이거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1의 제곱이 됩니다. 자, a는 1, 자, b는 8, c는 11이죠. 자, 더하면 20, 거기다 16을 더해서 최종적으로 36이 답이 되겠습니다.